맞는 말 틀린 말? 틀린 말. 문제마다 달라 이게. 똑같은 그림 다 주어지고 기준면 여기 또 여기 다 물어봐. 여기 또 높이, 여기 또 위치에너지 얼마, 또 여기 또 위치에너지 얼마 다 물어보다니까. 그러니까 우리가 문제를 읽어야 돼. 애들 문제 안 봐. 그냥 그림 딱 보고 아, 뭐 해야지. 안 돼요. 그렇죠? 그래서 지금 보면 애는 일단 기준면 달라지면 다 달라집니다. 한 가지 해야죠. 그래서 보면 음, 띵띵띵 아이고 딱 딱 띵띵띵 그죠? 이렇게 나갈 때 이쪽에 이제 높이가 이 미터, 높이가 삼 미터, 그죠? 나갈 때 어떤 물체, 물체가 있다. 이 물체가 이제 기준으로부터 갖는 물체, 물체의 질량은 음, 얼마죠? 음, 이, 아, 싫어. 편하게. 아, 숫자가 안, 별로 안 예쁘네. 근데 그냥 일 킬로그램, 그죠? 이렇게 이거다. 라고 할 때 이 물체가 이제 그 기준면 바닥으로부터 받는, 바닥으로부터 이제 되는 이제 위치에너지 얼마냐? 라고 할 때 여기 여기 때 갖는 위치에너지 구할 때 어떻게 하면 돼? 높이, 그죠? 이만큼 이거 전부 다. 저희는 이거부터 하면은 구 점 팔 곱하기 일 킬로그램 곱하기 높이가 얼마? 오 미터 쓰면 돼. 뭐 나오게? 얘는 사 점 구, 사, 사십구, 사십구, 사십구 줄 나옵니다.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고, 다음에 그러면 높이가, 그러니까 기준면 저것이 아니고 기준면 약간 위네. 여기 기준면 여기 오케이? 여기 여기는 어떻게 해야 돼? 얘는 시간 구 점 팔 곱하기 똑같이 일 킬로그램이고 곱하기 높이 얼마? 삼 미터. 애들 보면 이제 이것이 아니고 이것이 아니고 여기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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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미터가 아니라 여기 삼 미터야. 삼 미터 해주면 돼. 뭐게 이거? 얘는 이십, 어휴, 뭐냐? 이십구 점 사 줄 나옵니다. 이거 또 있다. 그럼 이제 기준면이 저것이 아니고, 아이고, 또 있다. 또, 또 이리 와. 어? 비슷한데? 너 이리 와. 여기 할 때. 자, 이때 위치에너지 얼마냐? 라고 할 땐 구 점 팔 곱하기 질량 일 킬로그램 곱하기 높이 얼마? 빵! 빵이 빵. 빵 나옵니다. 그죠? 똑같은 물체인지만 기준면 달라지다 보니까 위치에너지 전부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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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달라진다. 해주면 돼요. 네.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우리가 이런 식으로 됩니다. 이제. 그래서 위치에너지의 경우는 그래서 문제에서 이제 기준면 어디에 이제 그 기준면 좀 잘 보고 잘 찾아야 돼. 그래서 되고 다음 시간에 우리가 이제 나머지 것 좀 하고 하면 돼요. 뭐 질문 질문 질문. 그래서 없으면 여기까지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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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